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정시 삼육대 아트앤디자인학과에 합격한 이원민이라고 합니다.
삼육대 아트앤디자인 학과에 지원한 유형의 반영 비율은 어떻게 되었나요?
수능은 오십일이었고 실기는 사십구였습니다.
올해 삼육대 아트앤디자인 학과의 정시 경쟁률이 어떻게 되었나요?
이번에는 십삼 점 팔 대 일이었어요.
평소에 실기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나요?
참고 자료를 이제 많이 찾아보았고, 그리고 오답노트를 매번 기입을 하면서 그때 받았던 피드백 내용을 그림 내에, 다음 그림 내에 다 반영을 하면서 점점 그림을 발전시켰습니다.
어, 실례되지만 수능 평균 성적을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삼육대 아트앤디자인 학과는 어떤 실기 유형으로 지원했나요?
저는 발상과 표현이라는 유형으로 시험을 봤습니다.
어, 삼육대 정시 주제로는 무엇이 출제되었나요?
시계, 펜, 알약을 사용해서 메타버스의 세상을 표현하시오 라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따로 문제풀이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 메타버스 세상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춰서 핸드폰을 일단은 배치를 해서 메타버스 세상인 것처럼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그 제 그림 내에 바꿔도 되는, 그러니까 응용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제시물을 가지고 집처럼 만들어서 문제를 풀이했습니다.
고사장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어떠했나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경직된 분위기는 아니었고요. 그냥, 네. <laughs>
<laughs> 입시 생활을 했을 때 힘든 점이 있었다면 또 극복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어, 슬럼프를 확실히 많이 겪게 되더라고요. 표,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되게 많았었는데 어차피 다시 생각해보면 내가 다시 돌아갈 길은 미술밖에 없다, 이런 마음으로 하니까 네, 슬럼프도 극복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학생이 생각하는 합격의 주 요인이 있다면?
그 문제 제시어, 그러니까 메타버스의 세상이라는 거에 초점이 그렇게 포커스가 나가지 않고 문제, 문제풀이를 했던 게 가장 큰 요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 실기 과정 속에서 노원 창조아침을 통해서 도움받은 것이 있다면?
저희 학원에서 연합시험을 치렀는데요. 그 연합시험에서 이제 확실히 교수님의 평가가 들어가니까 제 그림에도 확실한 메리트 있는 피드백이 들어와서 그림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조현쌤에게 영상편지.
<laughs> 어, 제가 계속 기대를 하다가 발상과 표현을 준비한 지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합격한 거는 모두 다 참된 스승 현쌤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쌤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입시를 준비하는 미대 입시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하고, 입시하면서 정말 슬럼프도 많이 겪을 거고 스트레스도 정말 많을 거야. 근데 이걸 다 이겨내고 하다 보면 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나는 굳게 믿고 있고, 그리고 오답노트는 무조건 쓰는 걸 추천해. 그리고 현쌤 말에 무조건 복종하는 게 제일 중요해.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